우리나라의 전통 음료인 식혜가 미국과 동남아 수출길에 올랐습니다. 그런데 이 식혜는 외국인들이 싫어하는 것으로 알려진 밥알을 없애고 몸에 좋은 영양 성분을 첨가했다고 합니다. 김학무 기자입니다.
튼튼하게 포장된 전통 음료 식혜가 수출용 컨테이너 박스에 옮겨집니다. 모두 15만 개에 달하는 이 식혜의 행선지는 미국과 중국, 베트남. 이번 선적을 시작으로 다음 달부터는 매달 30만 개씩 수출될 예정입니다. 수출되는 식혜는 밥알이 없는 게 특징. 외국인들이 식혜에 들어있는 밥알을 꺼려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밥이 아닌 쌀가루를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. 여기에 성장기 어린이들에게 좋은 아미노산이 일반 식혜보다 4배 가까이 더 첨가됐습니다. 바나나 농축액을 넣어 색다른 맛을 내는 식혜도 선보였습니다.
쌀 가루를 만들음으로써 기존의 식혜에서 갖고 있던 영양 성분은 그대로 갖고 있으면서 거기다가 더 아미노산을 높여갖고 영양가도 더 높였다고 봐야 되겠습니다.
지난 1991년부터 식혜를 만든 이 업체는 경기도 농업기술원이 개발한 밥알 없는 식혜 기술을 도입해 해외로 판로를 넓히는 데 성공했습니다. 특히 모든 재료로 경기미를 사용한 덕에 경기도의 G마크 사업 지원을 받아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
근본에 식혜를 만들면서 밥알을 제거를 하고 바나나 농축을 첨가했는데 반응이 아주 좋았어요. 그래서 지금 중동이라든지 중국 쪽으로 수출을 좀 확대할 계획입니다.
몸에 좋고 보기에도 좋게 개량한 우리 전통 음료가 세계인의 입맛을 공략하고 있습니다. YTN 김학무입니다.